마로 상을 먹어라. 나는 포를 먹겠다. 포를 피하면 나는 이걸 먹겠다. 그럼 그때 상을 먹을 때 나는 상을 먹겠다. 뛰는 기물이 이제 마 대 마고 점수 차이가 2점이 없어지니까 다시 1.5점 차이가 되겠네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근데 포를 죽일 수 없기 때문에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귀마 대 귀마 후수 더 보겠습니다. 면상 느낌이 나는데, 네, 면상 귀마 나오고, 네, 이 정도. 마가 이걸 먹고 하질 않죠. 네, 귀마 나오고, 네, 차가 나오면 딱 깔끔해집니다. 올리고, 자, 포가 차를 걸 확률이 되게 높아요. 왜냐면 차가 위험해질까봐 뒤로 빼면 되고, 여기 올 텐데 올려야 되고, 어렵지 않죠. 자, 맨날 하는 거. 자, 궁 내리고 포가 말을 노리러 올 확률이 높아요. 궁을 내렸으니까. 이게 약간 본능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본능 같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차가 못 넘어가게 <laughs> 다시 내려버리고, 오른쪽에 있는 차가 왼쪽으로 넘어가면서 뭔가 좀 차대 위주로 좀 가기 위해서, 이거 어쩔 수 없다. 네, 이런 식으로 가야겠네. 빠지면 막아 죽으니까.
자, 마달라. 야, 요걸 먹고 뭔가 차가 비킬 때 마까지 먹겠다 하는 수네요. 선수로 먹으면 되니까. 자, 이거를 올려야 되겠네요. 이걸 올려야 멱이 막히면서 헛짓거리를 못하죠. 이런 식으로. 다시 땡기진 못할 거 아니야, 이제는. 자, 이거 걸렸으니까 이거를 지키실 텐데, 요렇게 들어서서 줄 달라. 먹고, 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들어와서 상달라. 이게 왜 무서운 수냐면은 어려울 수 있어요. 지금 상을 이렇게 띄웠는데 지금 여기까지 보고 두셔야 됩니다. 어렵죠. 그러면은 차가 여기 가서 포를 먹을 거니까 상이 여기로 와서 멱을 막는 정도까지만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이 정도 와서 상장이 나올 수 있는데 먹으면 되고, 자, 포다리를 놨다. 지금 상대가 포가 여기 오시겠다. 자, 포로 상을 먹어라. 포로 가두겠다.
자, 이렇게 상 달라 그러면, 이렇게 상 달라 그랬을 때 마로 상을 먹으면 차로 먹을 때 외통. 아, 지금도 외통, 이 방금 차장의 외통인데, 아, 너무 길게 봤네요. 너무 멀리 봤네. 차장의 외통인데, 차장 하면은 여기 상벽이 막혀가지고 외통인데 기본을 지키지 못하네요. 아, 내 수가 늘어난다. 중포로 가시겠다. 궁을 올렸다는 거는 포다리를 끊어서 포를 잡겠다는 수네요. 자, 포가 살아나오니까 점수 차이가 1.5점 동점이고, 공격적이야, 갑자기. 면상장기. 자, 야, 이거 긴장 상태다. 긴장 상태야. 그거를 먹었다. 자, 먹을 때 포로 말을 먹고 이것까지 같이 취하겠다. 그래서 제가 응수해주지 않고 상을 죽이고 그냥 말을 살립시다. 포로 말을 취할 것 같으니까. 지금은 포가 걸렸으니까 포를 이렇게 살리실 거예요. 포를 살리면 나도 상을 살리는 거고. 아, 상대가 잘해요. 아주 저돌적이야. 자, 이거 먹으면은 이제 포장에 마가 죽는다는 거고, 안 먹고 이거 먹으면은 상 먹는 거고. 그럼 마가 여기 와서 끼울 확률이 높아요. 이분이 승률이 10%대 이런데 막 끼울 확률이 높습니다. 아니면 뭐 포로 막고 마로 포를 잡으려고 하던가, 그 정도예요. 딱. 네, 뭐 포로 끼우는 거 정도 그냥 딱 보이죠. 마가 여기 와서 내 포를 먹겠다. 방법이 없네. 포를 살리기 위해서. 오, 내 포를 살려준다? 내 포 살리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포를 잡으면 되는데, 상대가 이제 상이 여기 와서 뭔가 노릴 것 같죠.
마로 상을 먹어라. 나는 포를 먹겠다. 포를 피하면 나는 이걸 먹겠다. 그럼 그때 상을 먹을 때 나는 상을 먹겠다. 뛰는 기물이 이제 마대 마고 점수 차이가 2점이 없어지니까 다시 1.5점 차이가 되겠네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근데 포를 죽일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지. 상이 걸렸으니까 죽을 수밖에 없겠지. 살리면 내 상을 또 살리면 되니까. 어쨌든 또 점수가 역전이 되면서 1.5점 차. 네, 맞습니다. 또 뭔가 말을 달라? 그러면 이제 이 자리 가서 포 달라 하면 포를 지키기가 어렵네요. 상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포 먹으면 끝나는 것 같죠? 이 정도? 네. 그럼 이제 먹었을 때 마가 먹으면서 양수 겸장이 나오니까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